마라탕후루란 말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마라탕을 먹고 탕후루를 먹으면 딱 입가심도 되고 좋거든요.
네. 네. 최악이라고 생각해요. 맵고 짜고 거기에 고기 육수에 정제된 탄수화물이 다 들어가니까 상당히 안 좋은 거라고 볼 수 있죠. 그거 먹는 것 자체도 안 좋은데 그걸 먹고서 또 탕후루를 또 먹는다. 될까 봐 좀 걱정이 많이 돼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제가 요즘에 주변에 당뇨 환자들이 많아서 당뇨에 대한 좀 관심이 있어서 왔는데요.
네. 네. 음, 음, 음,
학창시절에 당뇨를 앓고 있어서 선생님이 저 친구는 많이 도와줘야 된다 이러는 친구가 있었고, 저희 외삼촌 이제 나이가 드셔가지고 당뇨가 갑자기 생겼고, 또 제 친구는 이번에 임신을 해서 당뇨가 또 생겼다고 그러고, 그러면 이 당뇨라는 병 사실 좀 모호하거든요.
아, 네네네. 음, 네네네. 네.
당뇨라는 병은 어떤 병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당뇨는 실제적으로 당뇨 해서 소변에서 당이 나오는 증상이다 해서 이제 붙여진 이름이죠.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음식을 먹어서 포도당이 몸에서 올라가면 인슐린이 이것을 잡아 끌어서 세포 안으로 집어넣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상대적이건 절대적이건 인슐린 양이 부족해버리면 세포 안으로 혈당을 집어넣지 못하는 게 문제예요. 그러면 결국은 혈관 쪽에서 혈당은 떠다니게 되는 것이고, 높아진 포도당의 농도가 여러 장기를 공격을 하고 그래서 생기는 병입니다. 이것들이 계속 반복되면 여러 가지 합병증을 일으키게 되죠. 뭐 눈이라든지 신장이라든지 신경이라든지 발도 염증이 생기면 자를 수도 있고, 이런 무서운 합병증이 생기는 게 당뇨의 문제라고 보겠어요. 크게 당뇨는 이제 1형 당뇨와 2형 당뇨로 나누는데, 1형 당뇨는 절대적인 인슐린 양이 부족한 상태예요. 이런 경우는 선천적인 경우가 많고 소아당뇨 쪽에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먹는 약으로 해결을 거의 못하고 인슐린을 매일 맞아야 되는, 조금 많이 힘들 수 있는 생활상에서 불편을 겪는 분들이고, 2형 당뇨는 어릴 때부터 당뇨는 없었는데 갑자기 비만이 되거나 이러면서 췌장에서 분비한 인슐린 양이 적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인슐린이 부족해져서 생기는 당뇨병이 오는 거예요. 임신성 당뇨는 다른 부류로 속하는데, 아직도 임신성 당뇨는 원인이 좀 불분명해요. 그런데 임신을 통해서 어떤 여러 가지 호르몬들이 발생을 하고 또 지방도 축적이 되고 하면서 우리 몸에서 인슐린이 부족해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또 흥미로운 것은 임신 기간에 고생을 하시다가 출산을 하고 나면 또 이 부분은 또 좋아져요.
그러면 내가 당뇨에 걸렸다, 이걸 바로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대표적인 증상은 이제 3다 증상이라고 우리 얘기를 하죠. 다음, 다갈, 다식 해서 입이 마르니까, 입이 마르는 것도 결국은 혈관 속에 설탕물이 떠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이 농도를 낮춰야 되니까 입이 마른 거거든요. 또 물을 많이 먹어요. 그리고 또 소변을 또 많이 봐요. 음식도 상당히 많이 식욕이 당기니까. 그러니까 우리 몸은 포도당이 부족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혈관에는 포도당이 많고 만성적으로 피곤하고 먹어도 먹어도 자꾸 배가 고프고 머리도 멍해지고 이런 기본적인 권태감, 피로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사실 저도 약간 그런 권태감 다 속하거든요. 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증상인 그런 것도 좀 있을까요?
첫 번째는 식곤증이에요. 음식을 먹고 나면 어마어마하게 피곤합니다. 아직 당뇨가 확진이 안 됐더라도 나는 지나치게 식곤증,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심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당뇨의 가능성을 염두에 한번 두시면 좋고요. 또 쉽게 배고프고 한 번 먹으면 폭식을 해요. 1시에 밥 먹는 시간이에요. 그러면 12시 정도에 갑작스럽게 배가 좀 고픈데 그러면 빨리 뭔가를 먹지 않으면 예민해지고 짜증도 많이 나고 상대적인 저혈당의 증상일 수 있다고도 얘기를 해요. 당뇨가 어느 정도 좀 진행이 됐다, 좀 그런 분들은 몸에 염증이 많고 회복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상처가 나도 잘 낫지 않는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것도 당뇨의 가능성이 있으니까 검진을 철저하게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아까 2형 당뇨 같은 경우는 나이가 들었을 때 많이 걸린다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요새 젊은 사람도 당뇨 때문에 찾아오는 일이 많나요?
네. 요즘에 20, 30대에서도 당뇨 진단을 받고 오시는 분도 많고, 저는 비만 클리닉을 하다 보니까 상당히 비만해져서 초기에 왔는데 본인은 모르고 있다가 당뇨를 발견하는 사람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사실 그 당뇨를 이렇게 검색해 보면요, 합병증이 거의 연관 검색어로 나오거든요.
네.
당뇨가 합병증으로 이어지는 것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당뇨가 합병증이 무서운 병이라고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네.
이 당뇨의 합병증은 이 앓은 기간하고 연관이 상당히 많아요. 당뇨를 내가 70, 80대에 발견했다. 이거 별로 위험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20, 30대에 당뇨가 확진이 되면 살아갈 기간이 앞으로 100세 시대인데, 여기서 이제 당뇨의 합병증이 하나 둘씩 오기 시작해요. 눈의 합병증, 내장도 그렇죠. 콩팥병이 생겨서 결국은 투석을 해야 되는 이런 일이 생기고요. 신경합병증이 생겨서 손발 같은데 말단에 감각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족부의 궤양이라든지 족부에 상처가 나면 절단을 해야 되는 일이 생기고요. 협심증, 뇌혈관 질환, 말초혈관 질환, 이런 혈관의 문제가 가장 큰 문제예요. 우리가 혈당 스파이크 얘기할 때도 혈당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계속 하다 보면 혈관에 계속 스트레스를 준다고 돼 있어요. 하루 이틀이 아니라 몇십 년을 계속 하다 보면 혈관벽에 작은 상처들이 계속 나고, 그거를 아물게 하다 보면 피떡이 생기고 그걸 혈관을 좁아지게 하고, 거기다 고지혈증까지 있으면 몇 배 더 강화되는 거죠. 그래서 일반인들이 고지혈증을 치료해야 된다고 권고한 LDL 수치가 160 정도 된다면 당뇨 환자는 100에서부터 치료해야 돼요. 그 정도로 콜레스테롤에 대한 관리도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당뇨 환자들은 좀 식습관을 좀 어떻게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일단은 당뇨 환자들은 이제 입에서 달게 느껴지는 건 다 피하시는 게 좋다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인공 감미료가 됐던 자연적인 설탕이 됐던 입에서 단맛이 느껴지면 혈당을 많이 올리니까요. 또 하나는 이제 빵, 떡, 면, 과자, 이런 정제된 탄수화물로 만든 음식들은 혈당을 급속하게 빨리 올리기 때문에 또 안 좋습니다.
요즘에 탕후루라고 혹시 아시나요?
얘기 들어봤습니다.
네.
네.
이거는 좀 당뇨에 안 좋을까요?
최악이라고 생각해요. 젊은이들 사이에서 탕후루에 꽂혀가지고 막 드시는 분도 계신데, 이런 분들 정말 습관 안 좋고요.
네, 너무 맛있어요.
실제로 저도 먹어보진 못했지만 사진으로만 봐도 이건 어마어마합니다. 이거는 <laughs> 설탕 덩어리에다가 과일이 끼워져 속에 있으니까 이쁘잖아요. 과일 자체에 뭐 당이나 뭐 이런 거는 차치하고라도 이쁘게 생기고 코팅을 해놓으니까 너무 이뻐서 식욕을 당기게 시각적으로 만들고 하다 보니까 좀 상당히 안 좋은 영향 미치고, 음식을 자제하기 힘든 나이, 젊은 층에서 그냥 무방비로 노출이 돼 있다 보니까 초등학생들부터 거기에 빠져가지고 먹는 경우가 많아서 상당히 안 좋은 문화가 될까 봐 좀 걱정이 많이 돼요.
탕후루에 이제 사실 과일들을 꽂잖아요. 근데 거기에 좀 건강한 음식들을 꽂으면 어떨까요? 뭐 마늘을 좀 이렇게 꽂는다거나 <laughs> 아니면 뭐 씀바귀 같은 거, 뭐 마, 연과 연근 같은 거.
그러면 안 먹겠죠. <laughs> 위생적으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요즘에 유행하는 말 중에 마라탕후루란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마라탕을 먹고 탕후루를 먹으면 딱 입가심도 되고 좋거든요.
저는 솔직히 두 가지 다 못 먹어봤어요.
네.
안 먹어봤다고 할 말이 맞겠죠. 근데 정말 자극적인 음식이라고 들었어요. 막 맵고 짜고 거기에 고기 육수에 정제된 탄수화물이 다 들어가니까 상당히 안 좋은 거라고 볼 수 있죠. 그거 먹는 것 자체도 안 좋은데 그걸 먹고서 또 탕후루를 또 먹는다. 이거는 한 번 넘어진 사람은 두 번 밟는 겁니다.
이분은 당뇨 환자신 것 같은데 이런 질문을 좀 해주셨어요. 저는 당뇨에 걸렸는데 다이어트를 하라고 하셔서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두 끼만 먹고 있는데요. 주변에서는 간헐적 단식이 당뇨에 안 좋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혈당 조절도 잘 되는 것 같은데 괜찮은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셨네요.
만약에 당뇨 치료를 받고 계신 분이라면 간헐적 단식은 좀 위험할 수 있어요. 간헐적 단식은 공복 시간을 길게 갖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혈당에 빠질 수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보다는 하루 세 끼를 정확하게 규칙적으로 드시고 혈당을 많이 안 올리는 음식 위주로 해서 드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래도 나는 간헐적 단식 꼭 한번 해보겠다 그런 분들은 주치의하고 잘 상의를 하셔야 돼요. 요즘에는 약들이 많이 바뀌어서 저혈당이 거의 안 빠지는 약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당뇨 환자는 상처가 안 나야 돼요. 또 하나는 저혈당에 빠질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둬야 돼요. 오래 뛴다든지 이러면 저혈당이 중간에 올 수가 있겠죠. 이런 운동은 당뇨 환자한테 좋지 않아요.